근데 그런 거 있어. 그 친구끼리 오시가 합, 합치면은 좀 사이가 안 좋아진다는 사실이 있어. 일단은 일본에서, 일본 고등학교 시절에서는 그랬어. 오시가 겹치면은 좋아하는 사람이 겹친다는 거잖아. 그래서 막 악수회 같은 거나 뭐 사인 받거나 그러면은 질투 나서 사이좋게 지내지 못해. 그런 게 있, 있기는 있긴 하지. 삼피하면 되는 거 아니? 이러니까 나보다 변태가 많다고 하는 거야. 나 그런 생각을 안 했는데 채팅창에서 이러고 있다니까? 나 진짜 진지하게 그런, 어떻게 하면 그런 생각이 나는 건지 모르겠어. 르변 아르냥 아니야. 아르냥 아니야. 어휴 변태야. 그러니까 생각하는 게 그냥 다 핑크핑크라니까. 머릿속에 다 핑크핑크하다.
구독해주지 않을래? 아? 구독해줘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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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구독해줘.